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인물 신점 준비했고요.
네. 네.
바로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네. 운이 지금 28인데 운이 지금 우리가 한 3, 4년 사이 운이 확 올라가 있어요, 이분이. 3, 4년 사이 운이 확 올라가 있거든요.
음,
이분 자체로 봤을 때는 지금으로 처음은 그래도 고생은 했지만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24, 24, 25 이후로는 운이 확 피는 운이에요.
어,
이분 운으로 봤을 때는 말년도 그래. 근데 이분이 조심해야 돼. 조심할 게 특히 이 점사로 봤을 때는 지금부터 운이 참 좋거든.
예,
운이 좋은데 여자를 특히 조심해야 된다.
어,
여자로 인해서 망신수가 들어오고 망신수로 인해서 괜히 TV나 지상방송에 오르락 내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분이 주먹에 손에 살이 있기 때문에 누구를 때린다든지 하면은 분명하게 형살이 낍니다.
음, 음,
항상 항상 그건 조심하셔야 돼요. 이분은.
음,
그 운을 봤을 때는 말 그대로 중년도 좋고 말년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나오거든요.
음.
이분 어떤 사람이에요?
미스터 트롯 1에서 나오신 분인데 엄청 유명하신 분이에요.
예.
인기도 많으시고, 예, 예.
인기도 많고, 예.
이분은요, 가수 이찬원 씨라고 합니다.
네. 네. 아, 이찬원 씨.
예.
이분이, 그러니까, 운은 좋아요.
예.
그러니까 어린 나이에 한 3, 4년서부터 운이 참 지금 운이 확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분은, 앞으로 뭐 계속 잘 나가면 괜찮은데 그 대신 손에 살이 있다.
음, 음,
누구나, 여자도 조심해야 되지만 누구를 때리거나 하면은 분명하게 형살도 끼어 있고, 사람이 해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손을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이분이 입을 좀 조심해야 돼. 입으로 인해서 구설수가 날 수가 있으니까 입을 함부로 놀리지 말고 함부로 이렇게 조심스럽게 얘기하면 괜찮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이분은 눈이 갑자기 높아졌어.
어,
갑자기 높아졌는데 그전에는 노래하는 것도 좋아했고 다 했지만 지금 갑자기 눈이 높아졌으니까 그 눈만 조금만 내려놓으면 괜찮을 것 같고, 삶은 봤을 때 앞으로는 창창하다.
음, 음,
돈도 많이 벌 것이고, 근데 특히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여자 조심해야 된다고.
예.
여자로 인해서 망신수가 들어오니까 여자만 조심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이찬원 씨 컨텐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